뭐 대부분 면접 시간이나 이런 것들 보면 시도마다 다 다르죠. 선생님들 꼭 1차 발표 나고 나면 무조건 어디 들어가셔야 돼요? 홈페이지 들어가서 공고문의 뜻이요. 2차 시험에 대한 안내가 아주 상세하게 예시가 뜨죠. 그죠? 그래서 그거 잘 지키면 돼요. 이런 것도 별로 중요하지 않지만 대신 대체적으로 10분에서 15분, 길게는 20분 사이에서 이루어지는데 그 10분에서 15분, 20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시간을 어떻게 안배하느냐가 매우 중요한 관건이다. 평가원은 문제수가 적기 때문에 구상형 한 문제를 쓰고 나면 10분에서 하는데 큰 지장은 없다. 인천이나 강원도처럼 20분을 쓰는 데는 20분이라는 시간이 엄청 길기 때문에 20분 동안 떠드는 힘이 있어야 된다. 나중에 목소리가 갈라져. 입이 쩍쩍 말라붙어서 안 돼. 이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필요하다. 서울은 고사실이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앞에 고사실에서 잘했다고 해서 뒤에 고사실에서 잘한다는 법은 없어. 앞에 고사실에서 망했다고 해서 다음 평가실로 들어갔을 때 망하라는 법은 또 없어. 그러니까 그런 측면이 있다. 경기도는 10분에 5개를 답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정신이 하나도 없을 거다. 자칫 말을 길게 했다가는 뒤에 문제는 답도 못한다. 그런 특성들이 있으니까 그런 특성에 대해서 고민하셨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우리 대구 선생님 안 계시죠, 여기는? 대구 쓰신 선생님. 대구는 인문 소양이 있기 때문에 그 인문 소양과 관련돼서는 따로 선생님들이 공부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공부가 많이 필요한 것 같지만 따지고 보면 책을 한 권 읽는다고 생각한다면 선생님들이 그렇게 큰 고민으로 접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평가 방식도 물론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힘들긴 해요. 왜냐하면 5권이라는 책을 읽어야 되는 부분도 있고 또 그 책을 뭐 그동안에 읽어왔던 책이라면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아서 좀 낯설게 접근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중요한 거는 그런 책을 선생님들이 통해서 교사로서 내가 가지는 생각, 교양, 상식 이런 것들을 다 발휘해야 된다는 부분들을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서울 쓰신 선생님 서울 내시고 인천, 네, 강원, 그 다음에 경기가 많으시겠죠. 예. 그 다음에 충남이나 충북, 예, 계시고, 그 다음에 혹시 선생님은 부산? 경기, 경남이나 경북 쪽도 계세요? 선생님들이 어쨌든 내 지역이 가지고 있는 그 시험의 평가 방식도 잘 이해하셔야 되고 분명히 공고문을 꼭 확인하셔야 돼요. 작년에도 이렇게 공고문이 나왔으니까 1차 합격자 및 2차 시험 시행계획 공고에서 이 시행계획이 기본 틀이란 말이죠. 거기에 맞춰서 선생님들이 움직이셔야 돼요. 그러면 몇 비율이 어떻게, 문제가 어떻게 되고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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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작년에 서울 건데 이렇게 나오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안내를 해줄 겁니다. 그럼 여기에 맞춰서 선생님들이 준비를 하시면 되죠. 올해는 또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면 대기실에 있다가 구상실로 가고 구상실에서 평가실로 갔다가 또 다음 평가실로 가고 또 다음 평가실로 가고 이게 서울 방식이란 말이에요. 그죠? 서울이 이런 방식으로 한단 말이에요. 이게 공고문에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시험 가서 낯설어 이렇게 얘기할 게 아니야. 다 알려줬는데 미리 내가 시뮬레이션을 했어야지. 예. 그렇게 준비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어떤 문제를 낼 건지는 어떤 문제, 교사로서의 적성, 교직관, 인격 및 소양을 본다. 이게 중요한 부분인 건, 그러면 도대체 이 범위가 이렇다면 이 영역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 아까 말했잖아요. 바다보다도 넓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학교 현장, 유치원 현장에서 경험할 수 있는 얘기들을 이야기하듯이 해야지 저걸 공부하려고 하면 한도 끝도 없다니까요. 선생님들이 무슨 도교육청 장학관이에요? 그것도 아닌데 왜 주요 시책을 달달달달 외워야 되냐 이거예요. 외우려고 하면 못 외워요. 한도 끝도 없어서. 그냥 내 이야기에 그것들을 활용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경기도 집단 토의 같은 경우도 구상하고 인원에 따라서 시간이 조금씩 다르지만 토의를 하게 된다는 거. 근데 경기도 집단 토의도 더군다나 한 명이 들어가서 하는 개별 면접이 아니라 집단 토의이기 때문에 칸막이가 어떻게 되어 있을지, 이거는 화상으로 하게 된다면 가능할지 이것도 고민해 봐야 돼요. 그럼 결국은 칸막이를 치고 마이크를 두고 멀리 떨어져서 할 가능성도 있다는 겁니다. 그런 것들이 작년과 조금 다른 분위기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